이 문제를 약간 주의해야 될 것인데, 자, 여기서 하나 선택하고 여기서 하나 선택해서 연결을 하면 직선이 하나 나오지. 여기도 하나를 선택을 하고 여기서 하나를 선택을 해도 또 직선이 하나 나오겠지, 윤아야. 그치? 그럼 여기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다섯 가지와 여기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다섯 가지가 돼서 이십오 가지가 될 수 있잖아. 근데 얘만 직선이 나오는 게 아니야. 어떤 것도 직선이 나올 수가 있냐면 이 두 점을 연결, 이렇게 직선도 한 가지인 거야.
아, 그럼 이 더해.
그렇지. 여기다 이를 더하는 게 그게 어려운 거야.
근데 오 곱하기 오를 한다는 게. 아, 네.
이 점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고 여기 있는 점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해서 그 두 가지를 연결하면 직선이다 이 뜻인 거지.
네.
그래서 오 곱하기, 이게 엄밀히 말하면 오 곱하기 오가 아니라 다섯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고 다섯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거야.
아.
엄밀한 의미론. 그 다음에 뭘 해줘야 돼? 이거 두 개를 덧셈을 한 게 그게 어렵다고. 그래서 답이 이십칠이 되는 거지.